이상이요. 행색이 이상하나 그럼에도 이상이요. 내가 맞소. 내가 아시의 이상을 함께 줬던 호위 이상이요.
저의 도려내. 고작 이 정도 탕류에 허덕이다.
바람 바람
네.
눌러
넌, 넌,
제
말로 받았다. 네. 오여. 길을 열어라. 말로 받았다. 네.
물거 제
고작 이 정도 탕류에 허덕이다. 넌
마음 놓고 열어젖히 바람 바람
넌,
마음 놓고 열어젖히 바람 바람
넌
최고는 좋았어.
바람 불어오는 대로 짓밟아라.
더럽혀진 몸 안에 모래 하늘조차 없다시니 악하다는 모든 것들아, 나와 영원토록 머물자꾸나.
마음 물것 제철
말로 받았네. 넌 똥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. 도려내.
물 넘고 꺾 제철 넘고 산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철
지원. 최고.
넘고 산 넘고 무수히 넘고 물 넘고
최고는
을 넘고 꺾고 제쳐라. 당 물꺾고 제쳐라.
그래요. 그렇게 가만히 있어요. 상처난 고기는 맛없으니까.
물꺾고 제쳐라.
말로 받았다.
물꺾고 제쳐라.
오야. 길을 열어라. 넌 놈이 튀울 수도 없겠구나.
좀 을 넘고
시 모조리 치워.
말로 받았다.
물꺾고 제쳐라.
길을 열어라.
시도는 좋았어요.
저 해충들을 도려내.
을 넘고 꺾고 제쳐라. 을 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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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쳐라.
도려내.
을 넘고
오야. 길을 열어라. 넌
을 넘고 꺾고 제쳐라. 넘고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쳐라. 내 앞을 달리시오.
무상은
아시다면 능히 그리할 수 있어.
불 지워
을 넘고
오야. 길을 열어라. 넌 길을 열어라.
지워버리죠.
위장은 기엄치는 충신을 맡기리라. 흉악한 총탄이 저들의 관통하리라.
자불사.
그래요. 그렇게 가만히 있어요. 상처난 고기는 맛없으니까.
모든 것에 견뎠소.
네 의지대로 더 보여봐라.
홍 위장은 기엄치는 충신을 뚫어보이겠소.
그분에 대한 원망을
흉악한 총탄이 저들의 관통하리라.
가, 가보.
지나온 길을 생각하면
불 지원.
울컥 제철.
베어라, 명.
울컥 제철.
베어라, 명.
이 넘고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쳐라. 잊을 수 있어.
네 의지대로 더 보여봐라.
상처는 고기는
자로여.
강 넘고 강 넘고 무수히 넘고 얼마든지 꺾고 제쳐라.
모조리 지워버려.
내 앞을 달리시오.
무상은
아시다면 능히 그리할 수 있어.
불 지원. 무상은 없어. 불 지원.
강 넘고 물 넘고. 마침내 굴레 하나를 끊었소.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는 아씨가 그리던 홍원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이요. 그러니 언젠가 재회할 날 꼭 내게도 은자를 풀어주시오. 내 그것만을 바라고 온몸에 피를 묻혀가며 쉼없이 달리고 있으니.